진짜 광 대놓고 도는 쿠션 찾고 계셨다 하시면 이거예요. 수부지 분들께는 추천드리진 않는데요. 모공 커버가 진짜 미쳤어요. 전체적으로 저한테는 무너짐이 예쁜 편은 아니었어요.
니값 제대로 하는 쿠션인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멘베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올영 쿠션 비교 리뷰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제 계절도 바뀌고 하다 보니까 글로우 쿠션도 랭킹에 보이기 시작했더라고요. 또 신상 쿠션들까지 뒤섞여서 올 가을 대체 뭘 써야 될지 완전 고민이잖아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오늘도 발림성, 커버력, 지속력, 수정 화장 등등 꼼꼼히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랭킹 신상 쿠션들 중에서 8가지 추려봤는데요. 혹시라도 궁금했던 쿠션이 안 보이신다면 제 지난번 리뷰 영상들이 많으니까요. 한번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리뷰 들어가기 전에 제 피부 타입 먼저 소개해드리자면요. 이마는 지성, 코는 수부지, 이외에는 건성이 복합성이고요. 21호에서 22호 진단받았어요. 그럼 바로 첫 번째 쿠션부터 볼게요. 첫 번째로 피 에그핏 커버 쿠션입니다. 몇 년 전에 피 쿠션 스웨이드를 진짜 잘 써서 얘도 스웨이드 리뉴얼 버전인가? 하고 기대했는데 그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색상은 0호 클리어부터 3호 내추럴까지 총 5가지로 기존 쿠션 글래스와 똑같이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기존에 사용하던 1.5 피치 컬러로 가져와 봤어요. 패키지부터 보시면 기존 쿠션 글래스와 똑같은 디자인에 색상만 맑은 옐로우 빛으로 다르더라고요. 또 로고 각인에 오목하게 중간이 들어간 귀여운 느낌의 쿠션이에요. 퍼프는 물방울 모양인데 원 모양에서 정말 살짝만 뾰족한 형태고요. 크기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또 솜털이 보송한 편이고 굉장히 부드러운 재질이에요. 얼굴에 발라보면 세미매트 쿠션 치고는 수분감이 약간 있어서 얇게 얇게 잘 펴발리는 편이에요. 또 바르면 빠르게 보송해지는데요. 스웨이드 쿠션보다 수분감은 좀 더 있는 편이지만 밀착력은 좀 떨어진다고 느껴지더라고요. 다만 두껍게 올라가지 않도록 발라주시면 충분히 예쁜 표현 해주실 수 있어요. 속에 광이 살짝 남는 느낌으로 매끈하게 발리면서 피부결 보정도 잘 되는 편이에요. 커버력도 보시면 코 주변 모공 커버력도 우수한 편인데요. 다만 핑크 베이스 컬러라 그런지 코 주변 붉은기가 완벽하게 커버되진 않았어요. 또 잡티 커버력은 보통으로 웬만한 잡티들은 가려지지만 크기가 좀 있는 트러블은 완벽히 가리긴 힘들었는데요. 바르면 바를수록 쌓여 올라가서 커버력은 올라가는데 얇게 얇게 올라가진 않더라고요. 두께감이 좀 있게 올라가니까 컨실러를 같이 활용하시거나 레이어링 할 때는 주의해서 발라주세요. 전체적으로 보면 색상은 화사한 핑크빛이 도는데요. 쿠션 글래스의 1.5호보다 미묘하게 살짝 더 밝은 편이라 색상 고민 중이시면 참고해주세요. 그래서 에그핏이라는 이름이 바로 이해갈 정도로 진짜 매끈하게 깐달게 표현이 완성되는데요. 얇게 싹 발려서 반질반질 맨질맨질하고 속광이 비치니까 피부가 진짜 좋아 보이게 표현되더라고요. 다만 수부진 코 주변에는 들뜸이 살짝씩 있을랑말랑 하는데요. 그래서 평소에 잘 뜨는 부분이 있다면 주의해서 발라주셔야 돼요. 아직까지 지금 날씨에는 괜찮지만 가을 겨울에는 속건조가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기초를 더 탄탄히 해줘야겠더라고요. 또 묻어남이 좀 있어서 밀착력은 살짝 부족하다고 느껴지기도 했어요. 다음으로 바로 지속력 테스트까지 볼게요. 8시간 후 지속력 보시면 유분감 때문에 광이 좀 더 올라왔는데요. 특히 이마 부분이 시간이 지나니까 더 예쁘게 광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런데 생각보다 볼, 코에는 들뜸이 있었는데요. 또 코 옆이나 인중은 건조함이 느껴졌고 끼임도 있었어요. 볼 외곽 쪽은 머리카락 때문에 찍힘, 지워짐 현상도 있었고요. 전체적으로 저한테는 무너짐이 예쁜 편은 아니었어요. 한번 찍어보면 darkening은 반톤 정도로 있는 편이었고요. 수정 화장도 해볼게요. 바를 때 수분감 덕분에 잘 퍼뜨려지고 다시 광이 올라오는데요. 다만 들뜸이 있는 부위는 수정 화장을 해도 계속해서 엉키면서 들떠있는 상태로 올라가고요. 처음 바를 때랑 마찬가지로 두껍게 바르기가 쉽고 좀 답답한 느낌으로 마무리되는 편이었어요. 정리해보자면 얇게 발리면서 적당한 윤광과 매끈한 깐달걀 표현이 가능한 니값 제대로 하는 쿠션인데요. 다만 저한테는 코 주변 지속력이나 수분감 등에서 아쉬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건조하게 들뜸, 무너짐이 올 수 있어서 수부지 분들께는 추천드리진 않는데요. 다만 스킨케어를 잘 조절해주신다면 가을, 겨울에 깐달걀 피부 표현 원하시는 지성, 복합성 분들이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에이프릴스킨 글로잉 매트 쿠션입니다.
얘는 신하님과 공동 개발로 한동안 인기가 많았던 제품인데요. 저번 올영 세일 때 리뷰하려고 보니까 올리브영에 아직 입점을 못했어서 못 가져왔었는데 이번엔 한번 가져와봤어요. 색상은 1호 페어부터 3호 내추럴까지 세 가지로 나와 있고요. 저는 2호 라이트로 구매해봤어요.
패키지부터 보시면 하늘색 컬러로 꼭 천을 감싼 듯한 표현이 독특하더라고요. 표면 재질이 매트해서 때를 잘 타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일단 지금 봤을 땐 너무 예뻐요. 위쪽에는 구멍이 뚫려 있는데 이게 키링 같은 거 달아서 쿠쿠하라고 있는 거더라고요. 예쁜 거 찾아서 달면 너무 예쁠 것 같고요. 퍼프도 보시면 살짝 납작한 물방울 모양이라 활용하기 편할 것 같아요. 앞쪽을 보시면 특이하게 반반 나눠서 다르게 생겼더라고요. 위쪽 절반은 에어 홀 존으로 밀착력에 도움을 준다고 하고요. 아래쪽 절반은 플랫 존으로 유분기를 잡아주면서 커버력을 올려줄 수 있다고 해요. 얼굴에 한번 찍어보면 화사한 21호 정도의 색감인데요. 핑크 베이스의 뽀얀 아이보리인데 분홍기가 심하지 않은 편이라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펴바르자마자 쿨링감이 확실하게 느껴지는데 퍼프가 가벼워서 쉽고 가볍게 착착 올라가요. 입자가 엄청 고르고 촘촘하게 올라가더라고요. 픽싱이 빠른 편도 아니라 컨트롤이 쉽고 웬만한 초보자분들도 예쁘게 잘 바를 수 있겠더라고요. 적당한 두께감으로 수분감이 완전 낭낭하다 정도는 아니지만 즉각적으로 은은한 속광 표현이 되고요. 세미 매트와 세미 글로우 사이인 느낌이에요. 커버력도 보시면 코 주변 모공은 끼임없이 잘 가려졌고요. 붉은기 커버 역시 너무 잘 됐어요. 커버력도 괜찮은 편으로 웬만한 자잘한 잡티, 요철들은 잘 가려주는 편이에요. 약간 뽀용하게 고정되듯이 커버되는 느낌이더라고요. 다만 기미는 완벽히 커버해주진 못했어요. 전체적으로 보면 도자기처럼 반들하게 싹 커버돼서 너무 예쁘고 깔끔해 보이게 마무리되는데요. 피부결 커버가 진짜 잘 됐는데 속에서 스팀광이 올라오듯이 광도 돌아서 피부가 진짜 좋아 보여요. 피랑 거의 비슷하게 피부 표현되는데 광은 피보다는 조금 덜했어요. 얘도 약간의 묻어남이 있긴 하지만 피쿠션보다는 덜했어요. 그럼 바로 지속력 테스트 결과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얼룩덜룩 무너지지 않았고 찍힘, 지워짐이 없었고요. 전체적으로 처음에 깔끔한 느낌이 어느 정도 유지됐어요. 다만 코 옆이나 주름에 끼임이 있고 저한테는 인중과 턱이 건조하더라고요. 코 쪽도 자세히 보시면 모공이 몽글하게 뭉치는 현상이 약간 보이는데요. 들뜸도 살짝 있었어요. 한번 다시 찍어보면 darkening은 반톤 정도로 약간 있는 편이었고요. 수정 화장해보면 수분감이 다시 탁 터지면서 잘 펴발리는데요. 들뜸이나 엉킴 없이 다시 처음처럼 광이 촤르르 표현돼요. 다만 더 쌓아올리면 올릴수록 두꺼워져서 조심해서 발라주셔야 되고요. 그걸 제외하면 수정용으로도 괜찮겠더라고요.
그래서 기존 에이프릴스킨 쿠션들의 특징이 도자기같이 맨들한 표현은 유지되면서 조금 더 얇은 발림성을 가진 쿠션이었는데요. 확실히 처음에는 얇고 쉽게 잘 펴발리니까 다루기는 쉬웠고요. 대신 기존에 커버력이 좋았던 에이프릴스킨 쿠션들에 비해 커버력은 엄청 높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도 중간 이상은 하고 수정용으로 되게 좋다는 점. 근데 가을부터는 건성분들은 자칫하면 좀 많이 뜰 수 있을 것 같아서 크게 추천드리진 않고요. 중성, 지성, 지복합성분들이 쓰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앞에 두 쿠션 비교하면 에그핏 쿠션과 깐달걀같이 반질반질한 피부결 표현이 굉장히 비슷했는데요. 그래도 굳이 비교해보자면 퓌가 살짝 핑크빛이 더 돌고 피부 겉에서 광이 도는 느낌이에요. 에이프릴스킨은 피부 속에서 스팀광이 올라오는 듯한 느낌인 게 살짝 달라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은 그나마 에이프릴 스킨이에요. 피부결 표현이 좀 더 예쁘고 수정 화장이 잘 되더라고요.
다음은 웨이크메이크 워터 글로우 코팅밤입니다.
FW를 맞아서 새로 출시된 밤 타입 글로우 제품인데요. 쿠션보다는 파데라고 하는 게 가깝긴 하지만 밤 타입 쿠션 제형도 꽤 많고 또 얘가 신제품이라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그냥 같이 가져왔어요. 색상은 1호 로지 포슬린부터 3호 내추럴 베이지까지 총 3가지로 나와 있고요. 1호 컬러만 핑크 베이스더라고요. 저는 중간 컬러인 2호 바닐라 아이보리로 선택을 해봤어요.
패키지는 기존 웨이크메이크 쿠션과 같은 디자인으로 컬러만 변경돼서 나왔더라고요. 색상이 좀 더 누래진 느낌? 컬러는 제 스타일 아니에요. 퍼프는 물방울 모양으로 말랑쫀득한 재질이라 밤 타입 파운데이션을 고르게 잘 밀착시켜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발라보면 밤 타입 파운데이션이다 보니까 처음부터 두드리기보다는 밀어준 뒤에 톡톡 두드려 발라주면 예쁘게 표현되는데요. 크리미한 밤 타입 치고 얇게 얇게 발리고 바를 때 수분감은 없는 편이지만 부드럽게 펼쳐주기 쉽더라고요. 그래서 매트할 줄 알았는데 즉각적으로 윤광이 확 올라와서 진짜 예뻐 보이게 표현돼요. 얼룩덜룩해지지 않고 깔끔하게 잘 펴발리는 편이고요. 다만 제형이 제형인 만큼 픽싱이 거의 안 되는 편이라 밀착은 엄청 잘 되는 편은 아니더라고요. 코 쪽도 발라보면 모공 커버가 진짜 미쳤어요. 밤 타입답게 모공이 완전 매끈하게 커버가 잘 됐고요. 붉은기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 편이었어요. 다만 아무래도 글로우 밤이기 때문에 가리고 싶은 잡티나 붉은기, 다크서클에는 미리 커버를 해두고 바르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자잘한 잡티는 완벽히 가려주지 못했고요. 요철 커버는 또 잘 되는 편이에요. 톡톡 두들겨서 레이어링 해주면 그 부분 커버력을 올려줄 수 있는데요. 전보다 잡티나 붉은기는 더 잘 가려져요. 다만 크기가 있는 잡티나 트러블은 컨실러가 필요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얘는 옐로우 베이스의 예쁜 아이보리 컬러인데요. 21호 쓰던 저한테는 약간 밝은 편인 것 같은데 화사하니 예쁘더라고요. 피부 표현 보시면 얇고 균일하게 발린 느낌이고요. 전체적으로 은은하게 스킨케어 잘한 듯한 고급진 윤광이 돌아서 피부가 진짜 예뻐 보여요. 밀착력이 높은 편은 아니지만 글로우 밤치고는 괜찮은 편인데다가 머리카락도 잘 안 달라붙을 정도로 끈적임도 없는데요. 또 눈 밑, 코 옆부분 끼임이나 들뜸도 거의 없었어요. 대신 광이 전체적으로 도는 만큼 불필요한 광은 파우더 처리 한번 해주시는 게 좋겠더라고요. 또 레이어링해서 올려준 부분이 살짝 답답해 보이는 감이 있더라고요. 이 제품이 의도한 예쁜 피부 표현 해주시려면 컨실러를 따로 소량 사용해주고 얘는 한 겹만 얇게 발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지속력 테스트도 볼게요. 8시간이 지나니까 자연스럽게 유분이랑 섞여서 광이 죽지 않고 예쁘게 올라와 있더라고요. 다만 광이 올라오면 안 예쁜 부분들까지 같이 올라와서 약간 개기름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파우더 처리가 필수고요. 싹 커버됐던 나비존 쪽 모공이 약간 보일랑말랑하고 콧볼 쪽이 거의 지워져서 붉은기도 다시 비쳤어요. 또 아까 레이어링 해줬던 부분은 조금만 더 올렸으면 약간 들떴을 수도 있겠더라고요. 다만 이 정도 말고는 크게 들뜸이 없었고 광도 잘 유지되는데 지속력 괜찮은 편이었어요. 그 위에 한번 찍어보면 이 정도로 darkening은 반톤 정도 있는 편이고요. 톡톡 두드리면서 발라주면 똑같이 광이 예쁘게 돌면서 올라가는데요. 아무래도 표현이 두꺼워지는 감이 있어서 처음 얇으면서 자연스러운 윤광 표현은 좀 힘들더라고요. 또 심하진 않지만 약간 건조하면서 들뜨는 감도 있었어요. 그래서 수정 화장으로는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보통이에요.
그래서 얘는 얇게 발리고 전체적으로 스팀광이 돌아서 피부를 좋아 보이게 해주는 제품인데요.
글로우 밤 제형이라 픽싱 밀착력 등이 쿠션들에 비해 부족한 건 어쩔 수 없었지만 그래도 그나마 그런 단점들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한 점이 딱 느껴지더라고요. 수분기 낭낭하고 광 지속력이 좋은 제품이라 윤광이 예쁘게 도는 제품을 찾고 계시는 건성분들께 베스트로 추천드리고요. 지성분들은 약간 번들번들거려 보일 수도 있지만 파우더 처리만 좀 더 잘해주신다면 가을 겨울용으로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지베르니 듀이 글래시 쿠션입니다.
워낙 기존 파데도 유명했고 밀착력을 중요시하는 지베르니에서 신상 글로우 쿠션이라니 진짜 너무 궁금해서 바로 가져와봤어요. 색상은 17호 포슬린부터 23호 미디움 베이지까지 총 3가지로 나와 있고요. 저는 오늘 21호 라이트 베이지로 가지고 와봤어요.
패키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립감 좋게 크기가 딱 크지도 작지도 않은 적당한 편이고요. 전체적으로 그냥 딱 심플한 느낌이에요. 열어봤을 때 안쪽 거울이 꽉 차지 않고 좀 작은 편이더라고요. 이건 좀 아쉬웠어요. 퍼프는 폭신하고 쫀득쫀득한 느낌이고요. 크기도 적당한데 끈이 넉넉해서 손이 편하게 잘 들어가는 편이에요. 바르자마자 약간의 쿨링감이 있고 수분감이 엄청난데요. 오늘 리뷰하는 쿠션들 중에서 수분감이랑 광이 제일이에요. 가볍고 얇게 잘 펴발리는데요. 약간 반투명하게 발리더라고요. 또 얘는 밀어서 바르면 밀리기 쉬워서 꼭 두드리면서 발라주셔야 돼요. 그러면 바르자마자 즉각적으로 광이 싹 올라오는 편인데 속건조나 들뜸이 없더라고요. 커버력 보시면 코 부분의 붉은기는 어느 정도 가려졌고요. 모공도 맨들하게 커버가 어느 정도 됐어요. 코 옆부분이나 주름이 끼는 것 없이 예쁘게 잘 올라오더라고요. 글로우 쿠션인 걸 감안하면 커버력은 중간 정도였는데요. 대신 피부결이나 톤은 예쁘게 정돈되고 잡티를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분들은 컨실러 없이도 잘 사용할 수 있을 정도예요. 한 번 더 올려주면 커버력 적당히 올라가고 뭔가 자연스럽게 흡수되는 느낌이라 두껍게가 아닌 한 겹 얇게 쌓여서 부담 없이 레이어링이 가능해요. 색상은 옐로우, 핑크, 치우치지 않은 맑고 환한 베이지고요. 기존 21호보다 살짝 화사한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기름지지 않으면서 피부 겉에 촤르르하게 광이 도는데요. 진짜 최근 본 글로우 쿠션 중에 광이 제일 미친 것 같아요. 진짜 광 대놓고 도는 쿠션 찾고 계셨다 하시면 이거예요. 저한테는 완전 물광 그 자체였어요. 그래서 매끈 맨질한 느낌이라 피부가 좋아 보이는데요. 얇게 싹 밀착되니까 코 옆 주름 끼임, 모공 뭉침 현상도 없어요. 들뜸도 없이 피부도 편안하고요. 8시간 후 보니까 이렇게 생각보다 많이 지저분하진 않았는데요. 처음 그 미친 광이 계속 유지돼서 진짜 놀랐어요. 오히려 유분이 올라오니까 광이 더 완전 반짝반짝 돌더라고요. 그래도 자칫하면 개기름 광처럼 보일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아마 지성분들은 그러실 것 같아요. 그래서 불필요한 광들은 파우더 처리 적당히 해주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또 워낙 글로우해서 그런지 얼굴 외곽에 보시면 정말 살짝 머리카락 찍힌 자국이 있었는데요. 그 외에도 제형이 날아간 건지 잡티 커버했던 부분이 아주 살짝 비쳐 보이고 코 주변이 지워져서 붉은기가 다시 비쳤어요. 이 부분들 외에는 들뜸, 건조함 모두 안 느껴졌고 무엇보다 글로우치고 얼룩덜룩하게 무너지는 게 없더라고요. 얼굴에 다시 한번 찍어보면 darkening은 반톤에서 한 톤 사이 정도 있었고요. 그대로 펴발라보면 어느 정도 이상 두꺼워지지 않고 얇게 발리는데요. 엉킴, 들뜸, 건조함감 하나도 없이 다시 예쁘게 표현돼요. 오히려 생기는 광이 더 충전되는 느낌? 수정해주고 나서도 피부 표현이 너무 예뻐요. 스킨케어 엄청 신경 쓰고 갓 화장해준 느낌이라 수정 화장으로 진짜 좋은 편이었어요.
정리하자면 얇고 균일하게 광 표현 확실히 해주는 쿠션이었는데요. 진짜 광이 대놓고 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좋아하실 것 같고요. 파우더 처리를 적당히만 해주시면 오랫동안 예쁜 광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성분들께는 너무 기름질 듯한 감이 있어서 크게 추천드리진 않는데요. 그래도 광 표현을 너무 좋아한다 하시면 파우더 진짜 꼼꼼히 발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무엇보다 다 수정용으로도 너무 좋아서 가을 되면 아마 훨씬 더 진가를 발휘하는 쿠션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완전 가을 겨울에 광 표현 예약템. 게다가 수분감까지 적당하니까 특히 예쁜 광 좋아하시는 건성 복합성 분들께 추천드려요.
웨이크메이크와 지베르니를 육안으로 비교해보면 지베르니가 조금 더 옐로우빛이 도는데요. 막상 발라보면 약간 반투명하게 발려서 그런지 둘 색상 차이는 눈에 띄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둘 다 광이 진짜 낭낭히 올라오는 편인데요. 강도로만 보면 지베르니가 좀 더 번쩍거리는 광이 전체적으로 나더라고요. 또 둘 다 글로우 제품이라 묻어남, 찍힘은 있는 편인데 지베르니가 약간 묻어남이 조금 더 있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적당한 윤광 표현 원하시면 웨이크메이크, 대놓고 촤르르한 광 표현 원하시면 지베르니를 추천드려요.
다음으로 에스쁘아 비글로우 볼륨 쿠션입니다.
무려 5세대 비글로우 쿠션으로 여러 번의 업그레이드를 거쳤다고 하니까 좀 더 기대가 되더라고요. 색상은 포슬린부터 진저까지 무려 8가지로 선택폭이 진짜 넓은 편이고요. 요즘 브랜드들이 13호가 자꾸 사라져서 올리브영이 밝은 호수 불모지라는 소문이 있던데 그동안 13호 찾으셨던 분들은 이번 에스쁘아 쿠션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존 쿠션에서 불필요한 것들을 많이 덜어내서 깔끔하고 앞쪽 패인 부분과 로즈 골드 포인트가 훨씬 고급진 느낌이에요. 에스쁘아 특유의 퍼프로 얇고 말랑하니 쫀쫀한 퍼프라 밀착력을 좀 더 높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발라보면 발색이 잘 되면서 약간의 쿨링감이 느껴지는데요. 수분 에센스가 확 느껴질 정도로 촉촉한 수분감으로 진짜 막 발라도 예쁘게 올라갈 정도로 쉽고 편하게 바를 수 있어요. 두께도 엄청 얇게 발리는데 광도 진짜 예쁘게 뿜어져 나오더라고요. 즉각적으로 야들야들한 광이 싹 올라오니까 진짜 예뻐요. 코 옆부분도 발라보면 모공은 어느 정도 커버가 잘 되는 편이에요. 붉은기는 완벽하게는 아니고 중간 정도로 가려졌어요. 전체적인 커버력은 중간 정도로 엄청 얇아진 발림성을 생각하면 완벽한 커버력을 기대하긴 힘들 것 같은데요. 잡티도 가려진다기보다 흐릿해지는 정도로 비쳐 보여서 따로 커버가 필요할 것 같아요. 요철 부분은 광까지 더해져서 부각될 수 있으니까 파우더로 한번 눌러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레이어링하면 잘 쌓여 올라가긴 하지만 아무래도 쿠션만으로 가려주는 것보다는 컨실러를 함께 사용하는 게 좋겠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색상은 약간 옐로우빛이 도는 화사한 아이보리 컬러로 21호 치고 살짝 밝은 느낌이에요. 피부 표현 보시면 진짜 고급진 광이 예쁘게 도는데요. 특히 이 애플존 광대 부분 대박이죠. 이 광이 얼굴에 입체감까지 확 주더라고요. 피부가 예뻐 보이는 건 물론이고 진짜 관리 잘 된 듯한 스팀광 느낌이 미쳤어요. 바르고 난 직후에는 들뜸이나 건조함감 없고 콧김이나 모공도 괜찮고요. 지속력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무너짐이 크게 없었는데요. 얼룩덜룩하지도 않고 들뜸이나 건조함도 없이 깔끔했어요. 유분기가 올라온 부분도 과하게 기름광이 돌지 않아서 예쁘게 유지됐더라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땐 딱 예쁜데 가까이서 자세히 봤을 때 나비존이 모공 모양대로 약간씩 지워지는 현상이 있더라고요. 그렇다고 막 크게 거슬 정도는 아니었는데요. 근데 또 코 모공은 괜찮더라고요. 얼굴 한번 찍어보면 이 정도로 darkening은 거의 없었고요. 그대로 펴발라보면 덧바르는 것 같지 않게 진짜 얇게 발려요. 또 처음 상태의 고급진 속광으로 돌아오더라고요. 수분감 때문에 웬만한 부분은 건조하지 않게 잘 수정됐어요. 정리하자면 관리 잘 된 듯한 고급진 스팀광 표현이 진짜 말랑콩떡한 피부 만들어주는 글로우 쿠션이었는데요. 완벽한 커버보다는 자연스럽고 내 피부같이 깔끔하게 표현됐어요. 지속력 역시 글로우 쿠션이만큼 완벽하게 깔끔함을 기대하기는 힘들지만 크게 지저분하지 않았고요. 수정용으로 들고 다니기도 괜찮을 만한 제품이었어요. 다만 모공이 좀 있어서 모공 지속력이 신경 쓰인다 하신다면 바르실 때 밀어서 채워주고 그 부분은 파우더 처리를 하시면 좀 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수분감이 낭낭하니 광이 예쁘게 돌아서 건성, 복합성분들한테 추천드리는데요. 수부지나 지성분들은
파우더 처리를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뮤즈 듀젤리 마스터 쿠션입니다. 사실 저번 리뷰 때는 저랑 잘 안 맞아서 아쉬웠던 쿠션인데요. 이번에 리뉴얼을 거치면서 지속력이나 커버력이 업그레이드 됐다고 하거든요. 이것도 너무 궁금해서 바로 가져봤어요. 색상은 1호 클린부터 2호 헬시까지 총 3가지고요. 저는 21호에게 추천한다는 1.5호 내추럴로 가지고 왔어요.
패키지는 기존 동그랬던 쿠션 모양에서 최근 하나둘 바뀌고 있는 어뮤즈의 타원형 모양으로 바뀌었고요. 색상은 노란 상아빛이에요. 퍼프는 물방울이 아닌 동그란 모양인데요. 보들보들해서 제형을 잘 흡수할 만한 재질이에요. 바르자마자 쿨링감, 수분감이 살짝 느껴지는데요. 톤업 선크림 정도로 원래 피부가 비치면서 좀 많이 투명하게 올라가요. 내용물이 얇고 고르게 묻는 메쉬망에 퍼프도 내용물을 많이 빨아들이는 재질이라 더 얇게 발리더라고요. 리뉴얼 전보다는 발색력, 발림성이 더 좋아졌긴 한데 그래도 다른 쿠션들에 비해 발색이 좋지는 않더라고요. 여러 번 두드려야 색상이 약간 올라오고 피부 표현이 돼요. 모공은 이렇게 어느 정도 채워주듯이만 커버가 됐는데요. 붉은기는 거의 살짝만 가려주는 느낌이에요. 그래도 여전히 신경 쓰이는 붉은기, 다크서클은 필수로 커버를 미리 해줘야겠더라고요. 커버력도 보시면 이 정도로 잡티 트러블을 잘 가려주지 못했는데요. 그래도 리뉴얼 전보다는 살짝 커버력이 생긴 것 같더라고요. 워낙 얇게 발리니까 덧발라줬을 때도 얇게 얇게 잘 쌓이면서 커버력이 미세하게 올라가긴 해요. 다만 덧발라줄 때 뭉치면서 올라가기 쉬워서 양 조절 꼭 신경 쓰면서 발라주셔야 돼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색상은 맑은 옐로우빛이 빠진 아이보리 컬러인데요. 생얼일 때보다 전체적으로 톤이랑 피부결이 살짝 정리된 느낌이에요. 본격적인 메이크업에 사용하려면 컨실러 필수예요. 광도 유리알처럼 맑게 올라왔는데요. 과하지 않고 적당한 윤광이라 피부가 건강해 보이면서 예뻐 보여요. 다만 색상 발색, 커버력이 다른 쿠션들에 비해 거의 없는 정도라 피부 진짜 좋고 커버할 게 없는 분들이 발라주셔야 할 것 같아요. 8시간 후 지속력 보시면 크게 무너지거나 망가진 부분은 안 보이는데요. 오히려 얼룩덜룩하지 않고 피부에 유분기랑 섞여서 은은한 광이 올라오니까 더 예쁘더라고요. 다만 나비존은 광이 더 올라와서 약간 기름진 느낌 되기 직전으로 광이 돌긴 했어요. 코 볼 쪽에는 살짝 지워짐이 있었고요. 이거 말고는 들뜸 없고 피부 많이 날아가지 않고 예쁘게 남아있었어요. 발색이 잘 안 돼서 티가 안 나지만 darkening은 이 정도로 거의 없는 편이었는데요. 펴발라보면 다시 얇게 잘 펴발리고 처음처럼 맑은 표현으로 돌아와요. 다만 조금만 오래 두드리면 속 들뜸이 생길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수정 화장은 최소한으로만 두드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수정용으로 나쁘진 않았어요.
이렇게 지속력 수정 화장까지 살펴봤는데요. 리뉴얼 전에는 거의 톤업 선쿠션 바르는 느낌으로 커버력도 없고 들뜸도 있어서 저한테는 불호였던 쿠션이었는데요. 확실히 리뉴얼한 버전은 들뜸이 많이 없고 커버력도 약간씩 더 생겨서 리뉴얼한 게 훨씬 더 낫더라고요. 그래도 다른 쿠션들에 비해서는 커버력이 크게 좋진 않고 자연스러운 광표현이라 제가 선호하는 그런 쿠션에는 아직 못 미치더라고요. 그래도 어뮤즈 그 특유의 내 피부 같은 자연스러운 속광 피부 표현 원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좀 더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뭔가 민낯을 절대 보여주고 싶지 않다, 약간 꾸안꾸 느낌으로 자연스러운데 좀 더 예뻐 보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얘 발라주시면 화장 한 듯 안 한 듯 연출 가능한 템이에요.
에스쁘아 비글로우와 비교해보면 얇게 발리면서 예쁜 윤광 표현해준다는 점은 비슷한데요. 다만 어뮤즈는 에센스 70, 파데 30 정도의 느낌으로 제형 자체부터 반투명한 느낌이라 커버력이 거의 없는 편이거든요. 투명하게 생얼보다 살짝 나은 표현을 해준다는 느낌이에요. 또 비글로우는 에센스 30, 파데 70 느낌으로 어느 정도 쿠션으로서의 역할도 해주면서 잘 정돈되고 관리된 듯한 광을 표현해줘요. 대신 어뮤즈보다 찍힘이 약간 더 있는 편이고 광은 어뮤즈가 좀 더 많이 도는 편이에요. 이렇게 구분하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어뮤즈 세라믹 스킨 퍼펙터 쿠션입니다. 얘는 새로 나왔을 때 리뷰를 해보고 생각보다 마음에 들어 썼던 제품인데요. 이번에 헬로키티 에디션이 너무 귀엽기도 하고 전에는 제가 1호를 샀어서 1.5호도 궁금해가지고 다시 구매를 해봤어요. 색상은 1호 포슬린부터 2호 헬시까지 역시 총 3가지고요. 저는 오늘 1.5호 내추럴로 리뷰해볼게요.
패키지 보시면 디자인은 기존과 다르지 않은데요. 약간 달라진 게 있다면 헬로키티에 맞춰서 쿠션 윗부분은 은은한 핑크빛이 돌고 밑부분은 빨간색으로 되어 있어요. 스티커도 같이 들어가 있어서 헬로키티 좋아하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푸꾸하게도 좋더라고요. 퍼프는 헬로키티 모양으로 실용성보다 귀여움을 잡았구나 생각이 들었는데요. 귀엽긴 진짜 귀엽더라고요. 뾰족한 귀 부분, 둥그런 얼굴 부분이 있어서 막상 사용할 때 불편해서 못 쓰겠다 정도는 아닌데 그렇다고 막 편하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마시멜로처럼 폭신폭신한 질감입니다. 발라보면 확실한 쿨링감을 주면서 얇게 펴발리는데요. 수분감이 느껴지진 않지만 건조하지 않고 촘촘하게 잘 발려서 바르기 어렵지는 않았어요. 밀착력이 좋아서 피부에 바로바로 얇고 깔끔하게 찹 달라붙더라고요. 다만 여러 번 올리면 뭉치기 쉬워서 잘 조절해줘야 했어요. 모공은 이 정도로 글로우 쿠션들보다 확실히 매끈하고 깔끔하게 커버해주는 편이고요. 붉은기 역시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가려졌어요. 잡티 커버력은 중상 정도인데요. 자잘한 잡티는 컨실러 없이도 어느 정도 커버해주더라고요. 기미, 요철도 완벽히는 아니지만 살짝 가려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다 발라줘봤는데요. 21호 피부에는 많이 밝은 편이던 1호보다 살짝 차분했지만 그래도 밝은 편이긴 하더라고요. 옐로우빛이 살짝 도는 아이보리인데 핑크기가 없어도 완전 화사한 편이에요. 전체적으로 얇게 피부에 착 붙는 완전 세미매트 느낌으로 보송하게 밀착되는데요. 속광은 또 은은하게 남아있으니까 완전 매끈하게 표현돼요. 막 발랐을 때는 들뜸이나 건조함도 없이 딱 세라믹 같은 표현이 되더라고요. 지속력 보시면 얼룩덜룩하지 않고 크게 무너진 부분은 안 보이는데요. 다만 건성인 볼 쪽에는 들뜸이 약간 있더라고요. 또 유분이 많이 올라오는 코 쪽은 지워짐도 살짝 있었는데요. 이 부분 말고는 전체적으로 깔끔해서 지속력 괜찮았어요. darkening은 반톤 정도 있는 편이었고요. 펴발라보면 다시 얇게 잘 펴발리고 다시 처음처럼 맑은 표현으로 돌아와요. 특히 코랑 이마 부분은 진짜 깔끔하게 싹 메워줘서 다시 세라믹 표현돼요. 다만 약간 들뜸이 있던 볼 쪽은 속에 들뜸이 살짝씩 보이는데요. 그래도 멀리서 보면 크게 티 안 날 정도예요.
정리하자면 은은하게 도자기같이 매끈하게 광이 돌면서 표현되는 세미매트 쿠션이었는데 커버력도 적당히 있고 지속력도 괜찮은 편이었어요. 수분감이 아예 없진 않아서 크게 건조함을 느끼지 못했지만 가을, 겨울에 건성분들이 사용하시려면 기초를 조금 더 신경 써주시는 게 좋겠더라고요. 자칫하면 약간 뜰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적당한 속광 표현의 세미매트 쿠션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데 가을, 겨울의 베스트로는 건성보다는 중성이나 지성, 지복합성 분들께 추천드려요.
다음은 네이밍 레이어드 핏 쿠션입니다.
한번 정착하면 다른 걸로 못 갈아탄다는 네이밍 쿠션인데요. 환절기를 맞아서 세미글로우 쿠션이 순위권에 들었길래 가지고 와봤어요. 색상은 17Y부터 23Y까지 총 5가지인데요. 네이밍이 약간 컬러감이 많이 밝지 않았던 것 같아서 19N 컬러로 가지고 와봤어요.
패키지 먼저 보시면 기존 네이밍 쿠션들과 같은 디자인인데요. 뚜껑 부분이 유광 실버라 밥 먹고 가볍게 립 체크할 때 간편하겠더라고요. 퍼프는 동그란 원형인데요. 부들부들 폭신한 재질이라 제형을 잘 흡수할 수 있어요. 발라보면 얘도 쿨링감이 확실해서 시원한 느낌이고요. 수분감이 어느 정도 있으면서 피부가 비치듯이 진짜 얇고 촘촘하게 올라가서 밀착력도 좋아요. 가볍게 올라가면서 완전 스티커 마냥 착착 붙는 느낌이에요. 깔끔 보송하면서 은은한 속광을 남기고 발리는데요. 픽싱되는 속도가 적당해서 예쁘게 바르기 어렵지도 않아요. 코 쪽 피부 보시면 모공은 웬만큼 가려지는 편인데요. 붉은기 역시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적당히 커버됐어요. 전체적으로 잡티 커버력도 나쁘지 않았는데요. 거슬리는 트러블이 있다고 하면 컨실러가 필요한 정도예요. 또 한 겹 더 올려주면 얇게 잘 쌓이면서 커버력만 올려줄 수 있는데요. 다른 네이밍 쿠션들에 비해 레이어링이 좀 더 잘 되는 편이에요. 레이어링 해줬을 때는 두꺼워지지 않으면서도 자잘한 잡티는 다 가려지는 편이에요. 보시면 맑은 아이보리로 뽀얗고 화사해서 쿨 톤 분들이 잘 쓰실 만한 컬러인데요. 반대쪽에 바른 어뮤즈 세라믹 1.5호랑 색상이 비슷하고 피부 표현도 비슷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과하지 않은 속광이 돌고 들뜸이나 건조함도 없었는데요. 얇게 발려서 답답한 느낌도 없는 편이었어요. 코 주위나 주름에 끼임 없이 밀착됐고 세미매트 정석으로 완전 깔끔 보송하게 표현돼요. 8시간 후 지속력도 한번 볼게요. 유분감이 살짝 올라오면서 윤광도 도는데요. 다만 처음에 밀착력이 좋았지만 유분감이 올라오면서 밀착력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찍힌 자국이 약간 있었고 묻어남도 꽤 있었어요. 코랑 볼 둘 다 약간의 지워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코 옆 붉은기도 다시 비쳐 보였어요. 또 볼에 들뜸이 미세하게 있었는데요. 그래도 크게 보기 싫게 무너지진 않았어요. 한번 새로 다시 찍어보면 darkening은 반톤에서 한 톤 사이 정도로 있었고요. 펴바르면 수분감이 약간 느껴지면서 처음 바를 때처럼 고르고 얇게 잘 올라가요. 다시 건조한 느낌 없이 깔끔하게 수정되는데요. 세미매트 쿠션 치고 들뜸 없이 정돈이 잘 되는 편이에요. 다시 윤기 있고 예쁜 속광이 올라와서 수정용으로는 또 진짜 괜찮더라고요.
가벼운 피부 표현으로 유명한 네이밍인 만큼 역시나 얇고 밀착이 잘 되는 편이었는데요. 제 기준에서는 네이밍 쿠션 중에서 레이어링이 제일 잘 돼서 커버력이 잘 올라왔고요. 수분감도 좀 더 있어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이밍 쿠션 중에 제 선호도에 가장 가까운 느낌이에요. 그래서 얇게 발리면서 어느 정도의 커버력이 있고 속광이 은은하게 도는 보송한 피부 표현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요. 수분감도 적당하고 들뜸이 별로 없어서 건성, 복합성 분들께 추천드리는데요. 가을, 겨울에는 지성분들까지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둘이 비교하자면 깔끔하고 은은한 속광이 돌면서 보송한 피부 표현이 비슷한데요. 저한테는 건성인 볼 쪽이 어뮤즈가 좀 더 건조함이 느껴지더라고요. 색상은 네이밍이 좀 더 노란기가 빠진 컬러로 하얀 느낌이에요. 마지막으로 오늘 리뷰한 쿠션들 전체적인 컬러 보여드릴게요. 구매하실 때 참고하세요.
이렇게 해서 올리브영 신상 쿠션과 랭킹에 있는 쿠션들로 리뷰해봤는데요. 쿠션 뭐 살지 고민이셨다면 오늘 리뷰 영상 보시고 쿠션 쇼핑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차근차근 올영세일 끝나기 전까지 답변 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